네, 오늘 발표를 맡은 비엘티 유철현입니다. 아, 오늘 원래 정태균 변리사가 매번 발표를 했었는데요. 지금 해외에 있어서 제가 대신 발표를 맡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스타트업 특허 바우처라는 새로운 지원 제도가 생겨서 그거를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아, 네. 아, 네. 예, 그 일단 그 특허청에서 어, 지난 한 일 년 이상부터 어, 이제 스타트업을 대상으로 이제 특허청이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연구를 많이 했었고요. 저희 비엘티도 이제 스타트업에 특화된 조직으로서 이제 특허청 간담회도 많이 개최를 했었고, 저희가 이제 의견을 교환을 많이 하면서 어, 특허를 가지고 뭔가 스타트업 생태계에 도움이 되, 되는 제도를 한번 만들어 보자 이런 취지에서 이제 연구를 많이 하셨고요. 그래서 이제 스타트업 바우처 지원 제도를 어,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가장 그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점으로 일단 엠앤에이를 지금 꼽고 있는데요. 일단은 엠앤에이라는 게 주로 기술 기반 스타트업들이 이제 아이피로 이제 개런티가 되면서 이제 뭐 큰 기업에 인수가 되는 그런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제 한국 스타트업들이 이제 아이피 경쟁력이 좀 약하다. 그래서 특허청 입장에서 좀 차별화되는 지원 제도를 어, 마련을 했습니다. 어, 일단은 수요자 자율선택형 뭐 아이피 서비스 통합 지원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쉽게 얘기해서 바우처를 발행을 하면은 이제 그걸 가진 스타트업이 원하는 곳에 가서 이제 쓸 수 있는 그런 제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 쉽게 얘기하면 뭐 저희 같은 이제 조직은 여기에 있는 거고요. 이제 관리기관이 이제 특허청 산하에 따로 있고, 그다음에 이제 기업에서 어, 바우처를 발급을 받으면 그걸 가지고 이제 기관을, 기관을 찾아가서 뭐 출원을 한다든가 컨설팅을 받는다든가 그런 비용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이제 이월 육일 날 이제 공고가 나고요. 이월 칠일부터 삼월 십일 정도까지 이제 지원을 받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 이번에 처음으로 지원을 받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 지원이고요. 그다음에 유월경에 이 차, 시월경에 삼 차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모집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이제 누가 받느냐? 이제, 이제 국내에 설립되고 칠 년 미만이고 이제 개인 사업자나 법인은 상관없고요. 예비 창업자는 제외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가 항목은 뭐 기술성, 이제 특허를 받을 수 있는 기술이냐 이런 게 이제 가장 핵심적이 될 거고요. 그다음에 시장성, 뭐 이제 얼마만큼 먹힐 수 있는 그런 사이즈, 뭐 그 네, 그런 걸 이제 검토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창업자 역량 이런 것들을 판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제 특허청에서 바라보는 관점은 이제 특허가 뭔가 스타트업의 이제 뭐 이제 성장이라든가 엠앤에이 쪽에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걸 이제 가설을 세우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만약에 지원을 하시게 될 때, 어, 이제 뭔가 시장에서 먹힐 수 있는 그런 뭐 엠앤에이가 될 수 있는 잠재 가능성이 있다, 이런 것들을 좀 어필하시면, 어, 선정 가능성이 높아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어디에 쓸 수 있느냐, 뭐 이제 국내외 뭐 아이피, 뭐 특허, 뭐 실용신안, 상표, 디자인 뭐 이런 출원뿐만 아니라 뭐 선행기술 조사라든가 아이피 컨설팅 이런 것들도 다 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특허 기술 가치 평가, 그다음에 뭐 기술 이전에 필요한 소요되는 비용, 그다음에 아이피 관련된 licensing fee 뭐 이런 것들을 다 쓸 수 있다라고 하고요. 일단은 이제 세 번에 걸쳐서 발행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월에 이제 칠일 날부터 이제 지원을 하셔가지고 선정이 되면, 어, 소형 같은 경우에는 오백만 원, 그다음에 중형은 이천만 원을 지원을 받는데 이게 끝이 아니고, 어, 이제 그 바우처를 다 그 소진을 하게 되면 추가로 이 회 더 이제 발급을 받을 수 있어서 중형 바우처 같은 경우에는 최대 육천만 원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선발은 한 백 개에서 백오십 개 스타트업을 대상으로 이제 뽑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뭔가 이제 도움을 줄 수 있다 이런 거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뭐 특허가 이제 그 경쟁력이 있어야 이제 뭐 기업이 잘 될 수 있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특허청의 시각에서 이제 뭐 발표를 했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고요. 이 사업을 직접 주관하시는 특허청 박현수 서기관님이 이제 특별히 좀 이제 소개를 해달라라고 요청을 하셔서 제가 발표를 했고요. 어, 요 사업 관련해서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훈수 변호사님.